시청자 여러분, 새빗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사일 열한 시 이십 분인데요. 지금 새빗켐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아주 좋은 차트를 만들고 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홀딩입니다. 언제까지? 장대 양봉 나올 때까지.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저도 주식 유튜버 아닙니까? 그러면은 사실 조회수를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 새빗켐 솔직히 조회수 많이 나오는 거 아닌 거 저도 압니다. 근데 계속 이제 매수를 하자, 홀딩을 하자라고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일단 구독자님들께서 매수를 좀 했다라는 부분이 댓글적인 부분으로 제가 체크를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이만큼 올라갔을 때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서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텐데, 저희 구독자님들 어깨 딱 피시고 너네 이제 사냐? 라는 거 할 수 있게끔 제가 이제 하려고 증거를 남기려고 영상을 준비하는 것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얘는 더 간다라는 부분입니다. 차트적인 부분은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일단 명분적인 부분을 봤을 때 오늘도 좀 뉴스가 나온 게 있는데요. 사실 새빗켐의 첫 번째 명분 같은 경우에는 폐배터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 근데 이제 여기서 슈팅이 최초에 나왔을 때 저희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했던 그 부분까지 봤을 때 가장 먼저 움직였던 거는 리튬 가격 관련된 내용으로 올라갔거든요. 사실 환기 종목이나 관, 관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잡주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이제 하이드로 리튬이라든지 리튬 포스 이런 종목들이 리튬 가격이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같이 올라갔을 때 얘는 폐배터리가 일 번 명분인데도 불구하고 같이 움직였다라는 부분을 했을 때 리튬적인 부분도 얘랑 뭔가 연관이 있지 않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겠죠. 전반적인 배터리 섹터로 움직이는 것도 있겠지만 리튬이랑도 뭔가 있는 게 아니야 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 부분 확인하기 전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나중에 장대 음봉 때 매도 보내드린다고 했던 거, 매수를 진행했던 거, 그 부분은 타점 관련된 내용인데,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는 새빗켐 같은 메인 종목의 경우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데요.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 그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려봅니다. 그래서 일단 뉴스를 먼저 좀 확인해 볼게요. 아, 보시면 요렇게 이브이 이에스에스 성장에 리튬 이온 배터리 수요가 삼십 퍼센트 이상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던 게 이게 팔월 사일 오늘 아침 아홉 시 삼십팔 분에 나왔던 겁니다. 이렇게 증가를 했다라는 부분을 얘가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새빗켐의 리튬이랑 뭔 상관이냐 했었을 때 여기에 새빗켐의 특징주 리튬이라고 딱 치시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월 달에 나왔던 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건 뭐냐면은 새빗켐이 이제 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거 이천이십이 년 뉴스라고 그랬죠. 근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기차 배터리 설비를 본격적으로 가동하면서 앞으로 수급 상황이 더 나빠질 것으로 예상을 한다. 뭐가? 탄산 리튬이. 그랬을 때 새빗켐이 고순도 탄산 리튬 추출 공정 개발로 인해 가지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릴 것으로 풀이된다라고 했던 부분. 근데 여기서 이제 탄산 리튬은 리튬 아닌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리튬이 이제 원소죠.
얘에다가 탄산 이온을 갖다 붙인 게 탄산 리튬입니다. 그래서 리튬이 얘네들의 원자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얘랑 관련이 없을 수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요렇게 이에스에스까지 해가지고 올라간다고 했을 때 글로벌 배터리 시장 관련돼 가지고는 계속 안 좋다라고 얘기했던 뉴스가 많았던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오늘 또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삼십칠 퍼센트나 늘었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문제는 이제 국내 삼 사 전체 점유율은 이제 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 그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삼십칠 퍼센트가 올랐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도 소폭 성장을 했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시장적인 부분을 수풀이했었을 때 보시면은 조선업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조선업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선 피팅, 조선업의 구성물품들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똑같이 얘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관련돼 가지고 얘가 지금 움직이진 않고 있는데 나중에 배터리 대장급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 뒤에 순환으로 분명히 이온 배터리 등에 새빗켐 같은 작은 애들이 올라가기 시작할 건데, 올라가기 시작할 때 저시총의 무서운 점은 뭐죠? 당연하게도 슈팅력이 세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을 많이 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핸들링 해주고 위로 쏠 때 뉴스를 갖다 붙여가지고 슈팅을 내보낼 수 있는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그런 종목을 위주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 관련돼서 타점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영상적인 부분이나 종목적인 부분이나 세력주적인 부분이 그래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삼 개월 동안 구독자분들께서 천백 명이 넘게 늘은 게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솔직히 뭐 여기서는 뭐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차트입니다. 이만 원이라고 하는 호가가 십 원에서 오십 원으로 바뀌는 라-, 핵심 round figure 구간, 되게 중요한 구간인데 거기를 지금 뚫고 올라간 상태에서 이평선들까지 밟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정배열이겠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뉴스가 배터리 관련된 내용이나 이에스에스 관련된 내용이나 폐배터리 관련된 내용들이 조금 조금씩 노출이 되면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래대금은 안 나오고 있지만 주가를 유지를 해줄 겁니다. 유지를 해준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재료가 붙는 시간이 좀 더 단축이 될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장대 음봉이 떨어져가지고 갑자기 뭐야 씨, 갑자기 음봉이 왜 떨어져? 라고 했었을 때는 오히려 매수를 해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모든 것들은 제가 판단해서 시장의 분위기나 그런 부분을 판단해서 타점적인 부분으로 제가 해드릴 겁니다. 영상으로 풀어드리는 거는 종목을 해, 끌고 가는 데 있어가지고 명분적인 요소, 그리고 현재 캔들의 위치에 대한 자리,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매도 매수를 할 때는 이제 타점적인 부분이다라는 거 말씀드리는데, 일단 얘 같은 경우에 장대 음봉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만 원은 지지를 해줘야겠죠. 근데 이제 장 매수를 굳이 저희는 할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지금 내가 매수를 조금 옆에서 조금 잘못한 것 같다, 물타기를 해야 될 것 같다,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저한테 수급이라고 보내실 때 밑에 한 줄만 더 써서 새빗켐 물타고 싶다라는 거 그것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만약에 조금 생각보다 많다라고 했을 때는, 예, 양, 음봉이 나왔을 때는 그렇게 할 거고요. 그게 아니라 양봉이 터져가지고 장대 양봉으로 매도를 할 때가 된다 그러면 어, 그런 거는 아쉬워하지 마시고 매도해서 수익 챙기고 그 다음에 다음 종목으로 넘어갈 때 이렇게 기, 기가 막힌 자리에서 매수를 같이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한 통만 보내주신다 그러면 그런 저희 타점 매매하실 준비가, 저랑 같이 하실 준비가 끝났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면서요. 오늘도 예, 지금 뭐 딱히 뭐 흠잡을 데가 없는 차트여가지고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일단 좀 기다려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면서요. 장대양봉 나와라 뚝딱 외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